대둔산과 금강이 어우러져 넓고 기름진 농지에 신품종과 현대식 시설, 신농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당도 높고 맛과 향이 좋은 고품질 농산물이 가득한 곳, 충청남도 논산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안개 자욱한 아침, 부자농부 찾을 방도도 흐릿한데 그때 막다른 길에서 찾은 건물 하나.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역전의 부자농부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아,
그냥은 들어오실 수 없고요.
에? 그냥 못 들어가요? 설마 여기가 매표소인가요?
한번 소독하시고 샤워장에서 샤워하시고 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하! 출입 시 소독 절차를 밟으라는 말씀.
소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은 농가의 안전을 위해 방역 절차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입었으면 이제 됐나요?
네.
뭘 키워서 부자농부가 되시는지 보일 수 있으세요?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려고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면 됩니다.
과연 이렇게까지 무장해야 하는 부자농부의 효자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던 농부, 입구에서 한 번 더 장화를 소독하고 들어가는데요. 이 낯익은 정체, 이 소리는?
지금 이 아이들이 여기가 주인공들이에요.
아이고, 너희들이었구나. 꿈에서도 만나도 부자 된다는 현실에선 이 돼지로 얼마나 부자가 되셨을까요?
이 돼지들로 연매출 30억 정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30억 원, 돼지로 진짜 부자 된 도영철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돼지 면적 약 24,400제곱미터에서 식용으로 키우는 비육 농장과 분리해서 어미 돼지와 새끼 돼지를 키우는 번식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돼지로 부자된 비법 좀 살펴볼까요? 돈사의 아침은 예상외로 고요하게 시작됩니다. 왜냐고요? 아하, 밥 되거든요. 엄마 돼지는 사료를 먹고 새끼 돼지는 엄마 젖 먹고. 그런데 엄마 돼지, 새끼 돼지 수는 얼마나 되나요?
모돈 650개, 그리고 자돈 3,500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비육농장까지 하면 저희가 6,000개 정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돼지들 수천 마리의 삼시세끼를 챙겨주는 일이 농장 일과의 8알. 자동 시스템으로 일괄 급이 되지만 요요요요요 어린 녀석들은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한답니다.
얼마 전 젖을 떼고 사료를 시작한 생후 20일 돼지들을 위해 별식을 준비하는 부자농부.
아, 밥 먹자.
밥소리에 새끼 돼지들 잔뜩 기대했습니다. 사료통에 별식을 넣어주는데 에? 찔끔찔끔 주는 건지 이거 많은 건지, 아니 한참 큰 새끼 돼지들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1호 사료가 빠지고 2호를 하다 보면서 적응을 해야 되니까, 저희가 제한급여를 하거든요. 이유식 단계를 어떻게 보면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하, 탈날까봐 조금씩 주는 거였군요. 그런데 새끼 돼지들에게 주는 2호 사료는 뭐가 좀 다른가요? 일단 눈으로만 봐도 많이 다른데요.
저희는 어쨌든 사료도 HACCP 받은 제품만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식과 쌀의 중간 단계 정도? 급속도로 살이 찌우는 걸 어떻게 보면 방지하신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살찌는 걸 방지한다고요? 사료 종류도 양도 이 다이어트식으로 주는 부자농부. 그런데 돼지는 포동포동 살을 찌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요.
초기에 또 어떻게 키워야지만 나중에 아이들이 지방 형성을 또 어떻게 하고 육질이 개선이 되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지급률도 틀리거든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이 육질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이제 기본에 깔려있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사료 프로그램도 고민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돼지들이 건강하게 먹고 자라야 소비자들에게도 건강을 줄 수 있다는 부자농부의 신념이 있습니다. 새끼 돼지들 먹는 모습만으로도 속이 든든해진 부자농부. 돈사를 나와 맞은편 창고로 급히 들어가는데요. 여긴 뭐하는 곳인가 했더니 수도꼭지? 물? 아니, 밥은 돼지들이 먹었는데 물은 또 왜 부자농부가 마시죠?
아우, 시원하다. 제가 뭐 워터 소믈리에는 아니지만 그리고 제가 먹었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중간중간 한번 체크해볼 겸해서 한번 마셨습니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다더니 에? 또 드시네? 아니 이게 무슨 물이길래 그렇게 마셔요?
HACCP 기준보다 저희가 그 항목을 더 넓게 해서 사람이 먹는 음용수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허가를 받아놨거든요. 지금 돼지들만 이제 먹는 걸로 저희가 이제 관정을 판 겁니다.
돼지들 마실 물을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하수가 한번 오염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가축도 똑같은 뭐 소중한 존재인데, 그래서 저희가 관정을 새로 팠어요.
새로운 관정에서 사람 먹는 음용수 기준치 허가를 다 받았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 없었다는 부자농부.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자화수기라고 해서요. 그 음이온 같은 게 들어있어요. 물의 상성을 바꿔서 먹이는 형식이거든요.
자화수기 필터를 통해 물 입자를 작게 한 물은 옥상의 물탱크를 통과해 각 돈사로 자동 공급되는데요. 입자가 작은 물은 돼지에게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사료 이상으로 어떤 물을 주는지가 아주 중요하다고요.
사람과 이제 비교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도 더울 때 밥을 먹지는 않거든요. 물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돼지들도 사료를 먹는 양보다는 물을 먹는 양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물이 더욱 중요하겠죠.
부자농부 성공 비법 첫 번째, 철저한 수질 관리로 건강한 돼지를 키워라. 돼지 밥 주랴 물 주랴.
아이고.
반나절이 후딱 지나갔는데요. 이제 장화 벗고 좀 쉬려나 했는데 아니 운동화로 또 갈아 신습니다. 어딜 가나요? 아니 그런데 신발을 신은 채 안으로 왜 들어가지? 어? 런닝머신? 아하, 여기가 운동하는 곳이었군요. 아니 진작 말씀을 좀 해주시지. 오, 농장 안에 운동실 상상도 못했군요.
원래는 새로 지을 계획이었어요. 근데 짓기 전에라도 조그만하게라도 간이로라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냥 컨테이너 하나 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운동실을 건의했다는 장본인, 운동 후 능률도 올랐다는데.
점심시간에도 잠깐 운동을 하고 있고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고 또 돼지 농장에서 일도 열심히 할 거 아니겠습니까?
심신을 단련하면서 농장 식구들과 친목도 다질 수가 있어 운동실 운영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새신랑 열심히 해야 되겠어. 어? 애기 뭐 이제 조카도 낳고 하려면.
새신랑? <laughs> 어쩐지 얼굴이 훤하더라.
이쪽은 제 동생이고요. 아버지하고 상의 끝에 동생도 같이 들어와서 이제 같이 일을 하게 됐거든요.
이제 결혼하게 되면 새 가족도 생기고 하니까 가족 수가 더 늘어나니까 더 이제 일하는데 더 힘을 <laughs> 쓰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동생은 행정을 맡고 있다네요. 형제가 참 보기 좋습니다.
운동을 끝내고 쉴 새 없이 오후 일정에 들어간 부자농부. 또 어딜 가나 했더니 귀요미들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 돈사에 창 하나가 없네요. 아니 새끼들한테 이거 괜찮은 거예요?
새끼들이 크는 곳이기도 하지만 창이 커서 이제 강한 바람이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가능하면 가장 이제 바람의 이제 와류가 좀 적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팬도들도 좀 작잖아요. 가축들은 어떻게 보면 24시간 이렇게 생활을 하잖아요. 1도씨, 2도씨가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
외부 공기에 영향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창이 없는 새끼 돈사를 만들었지만 환기는 완벽하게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환기 장치. 이렇게 꾹꾹 새끼와 어미 각각의 돈사에 맞춰 지정해 놓으면 알아서 공기를 넣고 빼준다고 합니다.
외부에 있는 공기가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뿌리게끔 돼 있어요. 뿌리면 이제 지금 현재 춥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바람이 좀 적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끼팬하고 배기팬을 통해서 내부에 있는 그 온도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온도는 항상 24도씨, 25도씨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덕분에 어미와 새끼 모두 더위와 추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낸다네요. 아유 이뻐라. 아유. 어? 아니 잘못 본 거 아니겠죠? 새끼 돼지가 탈출을 했습니다. 놀라지 않게 평정심을 유지하며 잡아야 하는데요. 아 참나, 어떻게 제가 나온 걸까요? 아하, 이제 구석에 몰린 이 우리 이 새끼 돼지. 요 녀석 보자. 아이고, 야 빠르다 이거. 금세 어디로 숨었는지 사라진 돼지. 어? 여기, 여기, 여기. 남의 밥그릇을 넘보고 사방을 뛰놀던 이 녀석. 결국 남의 우리에서 체포됐습니다. 그렇게 돈사의 추적극은 짧게 끝이 났습니다.
태어난 지 지금 2주 정도 되나요, 지금?
자자, 이제 엄마 말 잘 듣고, 응? 너 또 나오면 안 돼? 그러게 말이다. 어? 우리 안이 이렇게 뽀송뽀송 안락한데.
체온이 좀 떨어지거나 그렇다면은 이제 들어가서 이제 몸도 좀 데필 수 있고, 아무래도 이제 체형이 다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컨디션이 좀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들어가 쉬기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보온 등은 다 설치가 돼 있죠.
아이고 아이고, 어쩜 이렇게 귀엽게 세상, 응? 귀엽게 자는지.
아, 얘는 자는 거 맞죠?
예전에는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죽은 줄 알았어요. 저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저게 제일 편안한 자세더라고요. 사육 면적이나 그런 거 할 때 규격에 나와 있는 것보다 저희가 20% 정도 여과를 두고 사육 면적을 잡습니다.
세상 모르게 꿀잠 자는 꿀꿀이들. 그래, 잘 자라. 평온한 돈사의 오후. 그때 몸을 일으키는 엄마 돼지. 아우, 시원하게 이를 보는가 싶더니 아, 큰 실내까지. <laughs> 뒤처리는 부자농부의 뭐 고압 세척기로 돼지의 분뇨를 바닥의 구멍 안으로 흘려보냅니다.
냄새가 많이 나는 편은 아니네요.
그것은 저희 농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그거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돼지 키우는 농가의 가장 골칫거리, 분뇨 처리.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속내를 보여준다는 부자농부. 좀 전에 물청소로 쓸려보낸 분뇨들이 하하, 여기 죄다 모인다는데. 에이, 뭘 그렇게까지 보나 했는데, 어? 상상했던 그 모양새 아니네요.
이제 추가해야 되겠네.
다짜고짜 무슨 액을 추가하겠다는 건지 통 하나를 싣습니다. 얼핏 보니 그냥 푸르스름한 액체인데요. 정체 모를 액체를 분뇨통에 콸콸콸콸. 지금 어떤 과정을 하는 건가요?
피트에 들어가는 이제 분뇨들이 고액 분리를 한번 한 이후에 최대한 분을 제거한 뇨만 이쪽으로 모이게 되거든요. 이 뇨를 가지고 액비를 만드는 겁니다.
돈사의 슬러리 피트라는 구멍난 바닥으로 흘려보낸 분과 요가 고액 분리를 거친 후 분은 퇴비장으로, 요는 액비 저장소로 이동하는데요. 이후 발효 과정을 거쳐 각각 퇴비와 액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통째로 붓고 있는 이 액체는 뭔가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미생물 종균 중에 바실리스균이라고 있어요. 비율이 높은 걸로 저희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권장 기간이 4개월에서 6개월이었어요. 액비를 만들어지는 기간이. 바실리스균을 써보니 이 기간이 확실히 이제 단축되더라고요. 단축이 되면 결국에는 저희가 순환을 하기 위해서 올리는 양도 빨리 만들어낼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발효 촉진제를 넣어 액비로 만들어지는 시간을 단축시켰다는데 이 모든 과정이 농장의 지하에서 이루어지도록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거품이 엄청 일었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지금 이 지하 아래를 이렇게 보면은 이제 블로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거기서 산소 공급을 해서 지금 이제 폭기가 일어나는 구간이고요. 최소 10일에서 14일 정도 만드는 기간이 있는데 저장고에 이제 용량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들어지면 넘기고 넘기고 하는 방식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바실루스균 발효 촉진제에 이어 산소 공급으로 발효가 빨라지고 액비가 완성되면 연은 완벽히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 냄새를 직접 맡는다고요?
지금 액비 탁도는 확인을 했는데요. 생각보다 검어서 일단 냄새가 많이 나는지 안 나는지, 위로 올려도 되는지 안 되는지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발효된 액비는 냄새가 안 난다네요. 어? 어때요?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액비는 다시 돈사 바닥에 채워져 분뇨와 섞이게 되는데요. 이 액비 순환 방식 덕분에 부자 농부의 돈사에선 악취를 느끼지 못했던 거라고 합니다.
사람을 치면 항상 이제 양변기 보면은 이게 물이 차 있잖아요. 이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돼지들이 이제 똥오줌을 쌌을 때 분해가 잘 되라고 넣는 이제 액비입니다.
양돈 농가의 최대 숙제인 분뇨를 액비 순환 방식으로 해결하는 부자농부. 덕분에 돼지들은 잘 먹고 잘 싸도 되는 깨끗한 돈사에서 클 수 있게 됐답니다. 그 밖에 어떤 장점들이 또 있을까요?
순환을 하다 보니까 그 분뇨 처리 비용이 좀 줄어드는 부분도 상당수 있었고요. 생산성은 확실히 올랐고 사양 관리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수월해진 부분은 있고요. 가장 저희 농장이 성공할 수 있는 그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두 번째, 액비 순환 방식으로 돼지의 사육 환경을 개선하라. 사육 환경 개선으로 깨끗한 축산 농장으로 인증받은 농장. 그만큼 4천 마리 돼지 키우느라 바쁜 부자 농부입니다. 그때 돈사에 들어온 한 남자, 돈사를 살펴보나 싶더니 부자 농부에게 질문 공세를 펴붙습니다.
얘는 지금 몇 산이야?
지금 얘가 예, 2산차예요.
이산차네.
네.
이거 한번 눌러봐봐. 이거.
물 나오는데요?
순수하게 물만 먹는 거지 일단은.
예, 이거는 물만 해놨어요.
음수 같은 경우도 우리 지금 다 지금 점검하는 거지.
음용수 기준으로 저희가 테스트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은 문제 없어요. 얘네들이 먹는 거 저희들 똑같이 먹어도 돼.
이게 지금 같이 먹는 거 아니야.
네, 저희가 먹는 거랑 똑같아요.
사람하고 돼지하고 음용수니까. 예. 다행이다. 다행이다.
처음 저한테 그 농장을 해보라고 권유해 주시긴 했지만 실제 저희 농장 대표님이시고요. 저희 아버님이시기도 합니다.
사포농장 도기정입니다.
부자농부의 원조 부자농부시네요. 둘러보니 어떠셨어요?
PSY 같은 경우도 그렇고 EU 자돈도 그렇고 수치상도 보면 그때 내가 할 때보다도 약 1도에서 1.5도 높아졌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MS도 그때 내가 열심히 바를 때 뭐 한 22도, 23도 팔았는데 지금 26도 팔거든요. 아주 들어와서 막상 보니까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청출어람 일취월장, 이 정도까지 잘해낼 줄 몰랐다고요. 9년 전 농장 규모가 커지면서 아들에게 손을 내밀었던 아버지. 화학 분야 회사에서 근무했던 아들도 변화가 필요한 시기였다고 합니다.
직장의 그 체계라는 것들이 제가 노력하더라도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한정이 돼 있거든요. 내가 노력해서 성과를 내고 내 스스로가 납득하는 좀 일을 하고 싶다는 게 이제 컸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제가 아버지께 이제 그때는 제가 이제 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가서는 이제 부탁을 해서 들어오게 됐죠.
10년간 안정적으로 다니던 화학회사를 퇴직하고 아버지의 농장을 이어받은 부자농부. 그러나 감전의 화재 구제역으로 수백 마리의 돼지들을 눈앞에서 잃어야 했던 그 상황 앞에선 결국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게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것들은 사실은 단순하게는 사실은 경제적인 것들이 사실 크거든요. 돈이라든가 그리고 방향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
넘어진 부자농부의 방향을 잡아준 건 아버지였습니다. 다시 축사를 짓고 액비 순환시설 등 돼지의 사육 환경을 개선하자 돼지의 품질과 출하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그렇게 돼지들과 함께 농부 도영철 씨도 성장을 했습니다.
항상 저희 농장이 이제 내년에 생산 목표를 잡아요. 그럼 생산 목표를 잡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그거에 맞춰서 관리를 하고 움직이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성과로 이루어졌을 때가 사실은 가장 이제 기쁘죠.
그날 밤 양돈 농장 바로 옆 한 농가에 들어서는 부자농부. 가족들이 기다리는 집입니다.
다녀왔습니다. 네, 들어와. 뭔지 알아?
일 마치고 그래요. 이 맛에 사는 거죠.
누구야? 응? 식사 좀 늦었죠? 응.
중심에 아버지의 할아버지 계시고 또 애기쟁이 딸까지 다복한데요.
그래서 1층에는 현재 이제 할머니, 할아버님이 살고 계시고 2층에는 지금은 이제 아버님, 부모님들 살고 계시고 사실 저하고 이제 동생 같은 경우 이 근처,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따로 지금 이제 나가서 살고 있거든요.
할아버지, 나, 아들, 손녀 이렇게 되니까 4대가 있는 거예요?
뭐 이만하지만 살으면 나는 행복한 거야. 애들이 마치 잘 돼가지고 살면 제일 행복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가족들 건강하고 함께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으면 허허, 그게 진짜 진짜 행복이죠.
아, 크게 크게 입 벌려. 아, 이제 맛있어요?
네.
저희도 나가서 어쨌든 돈을 써야지만 <laughs> 사람들이 돼지고기를 더 많이 먹고 할 테니까. 네. 저희는 자주 사 먹어요, 저희는.
아하, 돼지 농장 부자 농부도 돼지고기를 사 먹는구나. 4대가 함께하는 행복한 저녁 시간, 세상 부러울 게 없겠습니다. 다음 날 여느 농가처럼 양돈 농장의 하루도 일찍 시작됩니다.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죠? 돼지가 돈사 밖에? 아니 한 마리도 아니고, 어허, 야, 단체로 탈출을 했습니다. 완전 난리 난리. 야, 이게 다 무슨 일이래요?
이 아이들 더 이제 넓은 곳으로 이사가는 날이거든요.
이사요? 돼지가요? 이육일을 마친 돼지들은 비육농장으로 옮겨지는데요. 오늘이 바로 그날이랍니다. 태어나 처음 바깥 세상을 보는 돼지들. 난데없는 외출에 영문을 알 리가 없으니 아이고, 야, 이거 우왕좌왕. 허허, 야. 보통 생후 얼마 만에 옮겨지나요?
이 아이들은 태어난 지 75일부터 85일 사이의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총 550마리가 이제 비육장으로 전출 예정이 있습니다.
이제 비육장으로 옮겨 일반 사료를 먹이며 건강하게 성장시켜야 합니다. 가면은 만날 수 있는 돼지들인데 어째 우리 부자농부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저 아이들이 어쨌든 언젠가는 소비자는 식탁 위에 올라가는 거잖아요. 저희가 키우면서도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항상 만감이 교차합니다.
외부 나쁜 환경에 감염되는 일이 없도록 검역 완료된 차량이 농장 안으로 들어와 이송되는 돼지들.
번식 농장에서 비육 농장으로 그렇게 세 차례에 걸쳐 550마리의 돼지가 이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다 크면은 어디로 보내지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각 비육장에 있는 각 지역에 있는 조합으로, 양돈 조합으로 이렇게 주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돼지로 올리는 매출은 얼마나 되나요?
현재 사포농장 매출만 연매출 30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도영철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돼지 출하 판매로 총 30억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철저한 수질 관리로 건강한 돼지를 키워라. 두 번째, 액비순환 방식으로 돼지의 사육 환경을 개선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돼지들이 빠져나가고 왠지 고요해진 양돈 농장. 부자농부 빈 돈사에 들어가는데요. 이미 청소 중입니다.
지금은 이미 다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전출 다 나갔기 때문에 지금 다시 이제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오기 위해서 지금 수세, 새로 청소하는 그 시간입니다.
남은 분뇨 하나 없이 밀어내고 사료통, 음용수통, 조명할 것 없이 새 손님 맞이로 소독 청소를 합니다. 완전 새 집이 됐네요.
아이들이 들어와서 질병이라든가 혹은 컨디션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되기 때문에 수세를 좀 깨끗하게 하는 편이죠, 저희가.
내년이면 양돈 농장 운영 10년 차가 되는 부자농부. 앞으로는 정보통신 기술을 갖춘 시설을 투자해 건강한 돼지를 키우고 싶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좀 유입할 수 있는 이제 농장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단순하게 농장에 뭐 사육을 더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무언가 변화를 줘야지만 가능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지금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실하게 양돈의 미래를 설계 중인 도영철 부자농부의 도전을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